여러분은 언제 내가 정말 사랑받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십니까? 누가 사랑한다라고 말을 하지만 그것이 진심으로 다가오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말로 하는 사랑은 소용없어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요. 또 배우자가 사랑한다고 말할 때에도 믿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말로 사랑한다라는 표현보다는 어떤 행동으로 우리에게 사랑을 표현할 때 더 내가 사랑받고 있구나 느낄 때가 있습니다. 혹은 전혀 기대하지 않았는데 마음 써주는 것을 보면서 아, 내가 사랑받고 있구나 깨닫기도 합니다. 어떤 때는 자녀가 학교 수업을 마치고 집에 돌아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비가 내립니다. 그냥 비를 맞고 집에 가려고 하는데 밖에서 엄마가 우산을 들고 기다리고 있어요. 뜻밖의 그런 행동에 내가 사랑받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친구들과 놀기 위해서 갔는데 이제 가는 교통편이 불편해요. 아빠한테 전화하면 당연히 택시 타고 와 이럴 것 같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기다려, 내가 데리러 갈게 이렇게 표현할 때에도 사랑받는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평소 같으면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 텐데 뜻밖의 배려, 뜻밖의 선물 이런 것이 우리를 감동하게 합니다. 상대방을 먼저 생각하고 먼저 행동하고 먼저 준비해주고 하는 행동 속에서 사랑의 감동들이 있는데요. 저는 중학교 2학년 때의 그 기억이 아주 강렬하게 남아 있습니다. 중학교 2학년 때 친구네 집에 가서 시험 공부를 하기로 했습니다. 어머니께 간단하게 말씀드렸어요. 친구네 집에 가서 시험 공부 같이 하고 올게요. 자고 온다는 것은 아니었어요. 저녁 늦게 돌아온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때 친구네 집에 어디인지 어머니께서 물으셨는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시계탑 사거리 근처에서 그 가게 하는 집인데 거기 여기서 얼마 멀지 않다고 갔다가 저녁에 오겠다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날 친구네 집에 모인 것은 저를 포함해서 3명이었습니다. 공부는 거의 하지 않고 이런 재미난 이야기들을 하다가 어떤 이야기를 하게 됐냐면 잠자는 습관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됐어요.
너는 그렇게 자니? 나는 이렇게 자는데. 아니, 나는 잠잘 때 그냥 편안하게 누워서 이렇게 자. 그리고 가짜 모션을 취하는 거예요. 너는 이렇게 자? 그리고 누워있고, 나는 이렇게 자. 나는 이렇게 자는데. 그리고 다 잠들어 버렸어요. 세 명이 다 같이. 시험 공부며 뭐 이런 거 없이. 분명히 어머니한테는 저녁에 돌아갈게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잠이 들어버렸어요. 개운한 마음에 눈을 떠보니까 아침이에요. 큰일 났어요. 아, 어머니 걱정하시겠다. 빨리 뛰어서 집에 갔는데, 밖에서 어머니께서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왜 너 저녁에 온다더니 이렇게 늦게 왔냐? 아, 친구들이랑 잠자는 자세를 취하다가 그냥 잠들어 버렸다고. 이게 이해가 되는 말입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요, 놀라운 것은 그날 밤에 어머니께서 시계탑 사거리 근처의 가게를 다 뒤지고 다녔어요. 다 가게란 가게는 다 노크하고 여기 우리 아들이 있냐고 이렇게 찾아다니신 거예요. 근데 제가 설명을 자세히 안 드렸어요. 시계탑 사거리에서 조금 떨어져 있었거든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좀 많이 떨어져 있었어요. 저는 그냥 그 근처가 다 시계탑 사거리인데, 한참 떨어져 있었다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됐어요. 그 밤에 정말 새벽녘까지 그 근처 다 가게 문을 닫았을 그러한 시간이고 상황이 좋지 않은데 어머니께서 가게란 가게는 다 이제 식료품 가게 두드리면서 저를 찾아다니셨어요. 그날 밤에는 아마 한 잠도 못 주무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새벽에 제가 아침에 집에 들어갔을 때는 반가우셨겠죠. 뭐 크게 야단치시지는 않으셨는데 그때의 기억이, 그때도 좀 그렇게까지 하실 줄은 몰랐는데 지나고 생각해 보니까 어느 집의 어머니도 그렇게 행동을 많이 안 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지나고 생각을 하는 거죠. 분명히 저희 어머니께서 저를 사랑하시고 또 일하시면서 헌신적으로 자녀들을 돌보시고 이렇게 애써 오셨어요. 그러면서 사랑받는 아들이구나라는 생각을 내내 이렇게 합니다. 표현은 제가 종종 말씀드리죠. 한 번도 사랑한다 이런 말씀 안 하셨어요.
지금도 잘 하실 줄 모르세요. 그런데 사랑하시는 것은 분명하거든요. 그것이 제가 더 마음이 풍성하게, 더 건강하게 그렇게 나아가는 밑거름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게리 채프먼의 5가지 사랑의 언어라는 책을 아시죠? 올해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주일 오후에 자세하게 이 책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또 각자의 사랑의 언어가 무엇인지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떤 사람은 누군가가 나를 말로써 인정해 줄 때, 아, 내가 정말 사랑받는구나 이렇게 느끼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누군가가 나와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줄 때, 시간을 함께 보낼 때 사랑받는다고 느낍니다. 또한 어떤 사람은 마음이 담긴 선물을 받을 때 사랑받는다고 느낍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나를 위하여서 누군가가 수고하고 봉사할 때 사랑받는다고 느낍니다. 또 어떤 사람은 스킨십을 통해서 안아주고 어깨를 두들겨주고 손을 잡아주고 하는 이런 스킨십을 통해서 사랑받는다고 느끼는 사람이 있습니다. 정답이 하나는 아니에요. 다 서로서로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다르게 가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언어와 몸의 언어와 여러 가지를 통하여서 사랑이 전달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런 5가지 사랑의 언어를 통하여서 사랑을 받기도 하고 사랑을 주기도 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가족 안에서 혹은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사랑의 언어를 전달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자녀들이 부모로부터 충분한 사랑을 받는다면 또 장차 커 나갈 때에 당하는 어려움들을 넉넉하게 이겨내리라고 생각합니다. 사랑을 듬뿍 받아야 될 나이에 사랑을 제대로 받지 못해서 우리 자녀들이 컸을 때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사랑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뭐를 해요? 행동을 폭력적으로 한다든지, 사랑이 뭔지, 사랑받는 게 뭔지 모르기 때문에 세상에서 문제아가 되기도 합니다. 건강한 사랑을 많이 제공받지 못했기 때문에 엉뚱한 곳에서 사랑을 채우려고 해요. 어떤 사람은 먹는 것으로, 어떤 사람은 입는 것과 혹은 즐기는 것으로 자신의 공허한 사랑의 영역을 그 세상적인 것으로, 물질적인 것으로 채우려고 애를 쓰는데, 그렇게 채우려고 애를 쓰면 쓸수록 사랑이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공허감만 더 커져나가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누군가가 나를 사랑한다고 말해도 믿지 않고, 또 그 사람이 다가올 때에 아, 내게 필요한 게 있으니까 오겠지, 자기 유익을 얻으려고 나에게 다가오겠지, 이렇게 사랑을 오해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나아가야 되냐? 사랑을 제대로 받을 줄도 알고 제대로 줄 줄도 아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특별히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깨닫고 받을 줄 알고, 또 우리는 사랑을 실천하는 그러한 단계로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아니라 뭐가 부족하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깨달음, 이것이 부족한 것이지요. 여러분은 언제입니까? 아, 하나님께서 정말 나를 이렇게까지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의 사랑을 크게 감동적으로 느낄 때가 언제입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늘 나를 사랑하시는데 내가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문득문득 깨달을 때에 그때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무엇이냐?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깨달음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말라기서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합니다. 현실을 보면 전혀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고 느끼는 것이지요. 말라기서 1장 2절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 사랑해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안 느껴지는데요. 지금 현실이 어려운데요. 가난한데요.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요한복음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표현이에요? 하나님이 사랑 표현을 하는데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해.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다 너를 줄 만큼 내가 너를 사랑해, 이거거든요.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전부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예요. 유일한 아들이에요. 근데 그 아들을 우리를 위하여서 이 땅에 보내셨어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사랑 표현이에요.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해. 내가 가진 전부를 너에게 줄 만큼 내가 너를 사랑해. 하나님 사랑 표현입니다. 자, 이 사랑 표현이 또 어디에 있냐면요, 마태복음 3장 17절에 예수님께서 세례받고 올라오실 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수님에 대한 사랑 표현을 하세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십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랑을 어떻게 해요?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보내셨다. 하나님의 사랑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세상 그 누구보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다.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5장 1절의 말씀이죠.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의 본받는 자가 되고. 우리가 누구라고요? 사랑을 받는 자녀다. 다음에 2절에는요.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는 풍부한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를 분명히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의 긍지, 자긍심을 가지고 나아가야 할 거예요. 우리는 사람들이 볼 때에 야, 참 너 사랑 많이 받고 자란 아이구나. 우리의 자녀들은요, 세상에 나가서 아니면 다른 어른들한테 그런 이야기를 들어요. 야, 너 참 사랑 많이 받고 자란 아이 같대. 혹여 가정에서 사랑을 좀 덜 받았다고 하면 그 사랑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으로 다 채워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의 방향성은요, 이제 사랑 가운데서 행하는 거예요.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삶이에요. 내가 사랑받았으니까 상대방에게도 사랑을 베풀 줄 아는 것입니다. 나 사랑받았어. 너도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 이런 것이죠. 나도 행복해. 너도 행복할 자격이 있어. 나도 좋아. 너도 좋을 자격이 있어. 이런 거거든요. 토마스 A. 해리스의 I'm okay, You are okay 이런 책이 있어요. 자, 나와 상대방과의 관계에 있어서 나도 긍정하고 상대방도 긍정하는 이러한 가운데 나아가는 건데요. 자, 이 책 가운데 보면 관계에 있어서 네 가지를 얘기를 해요. 하나는 I'm okay.
I'm not okay, you are okay. 나는 안 좋아, 너는 좋아. 나는 불행의 연속인 것 같은데 너는 잘 되는 것만 같아. 배 아파. 이거거든요. 이렇게 나가면 열등감에 사로잡혀요. 혹은 무기력과 피해 망상증의 심리적인 문제를 낳게 됩니다. 두 번째는 I'm okay, you are not okay. 나는 좋아, 너는 안 좋아. 자기에 대해서는 긍정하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부정하는 거예요. 자기 하는 일은 다 옳아요. 근데 남의 하는 일은 못마땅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우월감에 빠지게 되죠. 자만심에 빠지게 되죠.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비난을 한다든지 이런 문제를 낳습니다. 그런가 하면 I'm not okay, you are not okay. 나도 안 좋고 너도 안 좋아요. 이럴 때 반복되는 실패의 감정이 체념을 낳고 파괴적인 그러한 사람으로 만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어디로 끌고 가냐면 동반자살 같은 심리 상태가 이런 결과를 낳습니다. 자신도 부정하고 험한 세상 살기 어려운데 함께 가자, 이러한 나쁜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가운데서는 폭력이 많이 행사가 된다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있는 게 뭐예요? I'm okay, you are okay. 자기 긍정인 동시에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긍정해요. 나도 옳고 너도 옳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이 사는 세상을 아름답게 보고 또 자신을 좋게만 봅니다. 가정에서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나는 고생할 테니 너는 잘 되거라. 예전에 우리 어른들이 나는 고생할 테니까 너는 좋은 세상에 살아라, 이렇게 가르치시는 부모님들이 계셨어요. 근데 이것이 자녀들에게 그렇게 긍정적이지가 않거든요. 좋은 효과를 내지 못해요. 아, 그래요. 나는 행복하게 살게요. 이렇게 자녀들이 나아가지 못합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참 행복하다. 세상을 살아보니 참 좋은 세상이다. 부모가 이렇게 말하고 자녀도 그러니 너도 행복해라. 이렇게 나가야 되는 것이거든요. 가끔 이제 음식을 먹는 데 있어서도 부모님들이 잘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부모가 맛있게 먹어야 자녀도 맛있게 먹는데 나는 이 음식 이거 별로 안 좋아해. 몸에 좋으니까 너는 많이 먹어. 이렇게 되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얼마나 건강에 좋은 건데 그럼 엄마 많이 먹어. 아, 나 이거 별로 안 좋아해. 몸에 좋으니까 너는 많이 먹어. 이러면 자녀들이 왜 엄마는 누구예요? 맛없는 거를 나한테 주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내 건강을 참 생각하시는 분, 좋은 엄마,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거든요. 행복에 있어서도 아, 나는 참 안 행복해. 그러나 너는 행복해. 행복해라. 이렇게 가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신과 타인의 관계에 있어서 I'm okay, you're okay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지요. 자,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가는 방식입니다. 내가 행복하고 다른 사람도 행복한 거예요. 자, 그래서 어디에서부터 출발하냐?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베푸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때문에 행복하다. 그래서 다른 사람도 하나님 때문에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원리예요. 자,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냐? 하나님이 사랑받는, 하나님이 사랑 자체예요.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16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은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이 사랑 자체예요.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나아가는 길은 뭐라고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오늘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본받는 것이 당연합니다. 자, 당연하다. 이 단어가 우리를 행동하게 하는 중요한 요소가 돼요. 당연하다. 사랑을 베푸는 것이 당연하다. 왜요? 사랑을 받았으니까. 내가 용서를 받았으니까 당연하다. 너는 용서를 하는 사람이 되라. 너는 섬김을 받았다. 당연하다. 너는 섬기는 자가 되라. 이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의 행동을 하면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어떻게 구체적인 행동을 할 것이냐라는 거예요. 그것은 버리라는 단어로 3절부터 나와 있습니다. 너 사랑받았냐? 그러면 나쁜 거 버려. 이런 것입니다. 자, 오늘 3절 4절의 말씀을 볼까요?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뭘 버려야 돼요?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데 그만한 사랑을 받았는데 이제 정결하게 나가라는 거예요. 깨끗한 삶을 살라는 거예요. 탐욕과 욕심을 버리라는 거예요. 그것은 당연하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 본받는 삶이에요. 하나님 본받는 삶은 정결한 삶이에요. 깨끗한 삶이에요. 자, 복음서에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가 있어요. 방탕하게 살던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타국에 가서 다 탕진하고 방탕하게 살던 아들이 이제 돌아왔어요.
돌아와서 아버지의 품에 안긴 그 아들은 어떻게 살까요? 똑같이 그 동네에 물 좋은 데를 찾아다니면서 방탕하게 살까요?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돌아온 이후에 이제 사랑받았고 용서받았고 다 하나 아버지께서 품어주시는 그 엄청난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이전같이 살지 않을 것입니다. 깨끗하게 살겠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방향이 이렇습니다. 우리 사랑받은 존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제대로 안다면 이제 좀 버려야 되죠. 습관도 좀 끊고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옳지 않은 그런 행동도 과감하게 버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 행동 요령이 오늘 이 말씀에 있습니다. 자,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어요. 나는 사랑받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나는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으로 나아가야 할 거예요. 하나님을 본받는 게 뭐냐? 하나님에게 있지 않은 것을 버리는 거예요. 방탕한 것 버리는 거예요. 탐욕을 버리는 거예요. 세상에서 욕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것을 버리는 그러한 정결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감사하라. 하지 말라는 것이 있어요. 버리라는 것이 있어요. 하라라는 행동 강령이 있어요. 그게 뭐냐? 감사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매직 키워드예요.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불평이 있을 때마다, 원망이 있을 때마다, 짜증날 때마다, 화가 날 때마다 뭘로 갖다 덮냐면요, 감사로 한번 덮어보세요. 안 될 것 같은 상황에서도 그냥 감사해보세요. How? 어떻게 감사할 수 있죠? 그때마다 감사를 먼저 던지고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감사할 것인가 찾으면요, 기가 막히게 찾을 수 있어요. 그것은 여러분의 능력이에요. 성경대로 말씀대로 하다 보면 안 되던 것이 되는 거예요. 또 하나 오늘 7절의 말씀에 기가 막힌 한마디의 말씀으로 결론을 맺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요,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오염되는 건 굉장히 쉽습니다. 같이 앉으면 돼요. 물드는 거 너무 쉬워요. 우리 아이들이 가끔 나쁜 말, 엄마 아빠가 전혀 사용하지 않는 말을 어디서 배워와요. 너 그 말 어디서 배웠어? 너무 쉬워요. 같이 어울리다 보면 센 말이 나오거든요. 왜냐하면 그런 말 안 쓰면 친구 안 시켜주니까.
같이 그러면 방법은 뭐예요? 같이 어울리지 않는 거예요. 자리를 함께 하지 않는 거예요. 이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시편 1편 1절의 말씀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거기에 끼웃거리지 않는 거예요. 함께 자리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교회처럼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선한 말을 하고 좋은 말을 하고 감사하는 말을 하는 사람과 함께 자리를 앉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을 본받는 삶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로서 그 풍부한 사랑 안에 거하고 이 사랑을 삶 속에 그대로 드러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